오늘 주시는 좋은 말씀 덕분에 힘이 납니다. 박수치고 웃으시면서 <laughs> 덕분에 힘이 납니다. 덕분에 힘이 납니다. 음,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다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다 좋은 일만 있지 않은 것은 마귀가 있어서 그런 요인이 큰 겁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말 거는 좋은 일이 좋은 일이 좋게 되면 일 등, 안 좋은 일이 좋게 되면 이 등. 자, 네 박자 해봅시다. 시작. 좋은 일이 좋게 되면 일 등, 안 좋은 일이지만 좋게 되면 이 등, 좋은 일이 안 좋게 되면 삼 등, 안 좋은 것이 안 좋게 되면 사 등. 그러니까 안 좋은 것이 있어도 이것이 안 좋은 걸로 가면은 사 등이고 좋은 걸로 가면 이 등은 되니까. 그런데 안 좋은 것이 안 좋게 가면 안 되는데 좋게 가면 좋은데 어떻게 좋게 갈까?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요거를 얘기해 놓은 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참 신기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이거 외워야 할 말씀이니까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저 모든 것 속에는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는데 그 안 좋은 것이 합력하여 뭐를 이룬다? 선을 이룬다. 그런데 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닐 수도 있는 것은 뭐 하는 자가? 사랑하는 자. 하나님 뭐 하는 자? 사랑하는 자. 그 말은 믿음 있는 자, 기도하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나라를 위해서 뭐 해야 될 때요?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저런 일이 안 생겨도 어려움은 있을 수 있고 저런 일이 생겨서도 어려움은 있을 수 있지만 예, 지금 이놈이 합쳐지면 더 안 좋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좀, 좀 나라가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자, 일 절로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로 돌아갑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그렇죠? 안식일이 지나. 안식일은 무슨 요일이요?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그래서 지금도 안식일을 지키는 안식교 있죠, 안식교. 예. 원래 유대교도 뭘, 뭘 지켜? 안식일을 지키죠. 그런데 이제 우리 기독교는 뭐를 지켜요? 주일을 지켜. 왜? 그렇지. 그러니까 예수님 부활한 날을 지키는 그 전통이 지금까지 내려와서 우리는 주일을 지키고, 이제 율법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제 지금도 안식일을 지키는데, 로마서 십사 장 오 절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혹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누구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자, 그러니까 이 날을 지키든 저 날을 지키든 구원에는 관계가 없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날을 안 지키면 구원을 못 받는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이거 항상 오버하는 거예요. 오버. 예, 오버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날을 지키든 저 날을 지키든, 예, 어느 날을 지키든, 예를 들면 꼭 주일날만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 강도가 언제 주일 지키고 구원받았습니까? 예? 십자가에 매달린 강도가 언제 주일 지키고 구원받았냐고. 일반적으로는 맞아요, 그 말이. 그러나 막 그것이 그렇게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너무 이렇게 오버하면은 문제가 있다. 우리 기독교는 그냥 주일을 지키고, 제가 볼 때 안식일은 계속 토요일을 지키고, 그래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예수 믿으면 어디 갈 거다, 천국 갈 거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켰기 때문에 못 간다, 이 말은 조금 오버하지 않냐. 다시 말하면 안식일 교회에서는 주일을 지키면 천국 못 간다, 이 말도 또 오버하지 않냐. 그래서 뭔가 이게 하다 보면 너무 오버하지 마라, 너무 오버하지 마라. 그냥 이 날을 위하든 저 날을 위하든 우리는 누구를 위해 살면 되는 거예요. 그냥 주를 위하여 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다음 절 보세요. 아니, 거기 보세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게 하여 뭐를 준비합니까? 향품을 준비합니다. 자, 저 향품을 준비한 저것이 좋은 일이요, 안 좋은 일이요? 좋은 일이죠. 그런데 저 좋은 일은 인간적입니다. 인간적이에요. 왜냐하면 향품은 준비했는데 써먹었어, 못 써먹었어? 못 써먹었어. 그러니까 진짜 잘 들으세요. 인간적으로 잘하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게 뭐냐? 성령의 감동으로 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인간적으로 잘하는 것 인격적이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하는 건 그거는 성자적이다, 양적이다. 이거는 염소적이다. 자, 성령의 감동으로 잘한 사람이 누구냐? 그게 마리아예요, 마리아. 그래서 제가 보니까 마리아가 다 동원한 것 같아. 이 마리아, 저 마리아, 그 마리아, 막 마리아가 다 동원했는데 요한복음 십이 장 칠 절로 가보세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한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저게 이제 요한이 한 말이고, 이거를 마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 절로 가보세요. 예수께서 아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냐? 저가 내게 좋은 일 하였느니라. 자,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뭐를? 내 장사를 위하여 함이니라. 그러니까 저 마리아는 향유를 부었는데 이게 예수님을 향한 장사다라는 걸 알았을까 몰랐을까? 택도 없어, 몰라. 그런데 예수님은 허허, 네가 어찌 내 몸에 장례를 치르느냐? 예수님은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틀릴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마리아는 모르고 그냥 시집 가려고 향유, 향유를 준비한 것을 감동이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고 발에 붓고 머리털로 씻겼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거니. 자, 차이를 꼭 다시 한번 깨달으세요. 인간적으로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잘하는 것이 진짜 더 중요하다. 시작. 그렇지. 자, 우리 유튜브로 은혜 받는 분들은 그렇게 한번 적어서 딱 입력을 시켜놓으세요. 인간적으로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잘하는 것이 진짜 중요하다. 자, 보세요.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드렸다고 그랬죠. 십일조라는 율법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 율법은 모세 때 나왔잖아. 아브라함은 모세보다 한 오백여 년 전에 사는 사람이란 말이요. 아무것도 없어. 그런 말도 없어. 그런데 어떻게 했을까? 뭐요 그게? 그게 감동이래. 뭘로? 이 감동. 이 감동이 왜 중요하냐? 감동이 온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이 나한테 계속 뭐, 뭐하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고 계신다는 결정적 증거가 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뭘로 살자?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인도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게 다 비슷한 얘기예요. 오늘 여러분, 그렇지. 자, 보세요. 어제 때 똑같이 잠자리에 드는데, 똑같이 드는데, 그래 내일 새벽에 또 나가야지 하고 잠자리에 드는 사람이 있고, 그냥 자야지 하고 잠자리에 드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그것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내일 새벽에 꼭 나가야지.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감동이래. 지금 제가 나라를 위해서 뭐 하자? 기도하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자. 그게 또, 그것도 뭐예요? 감동이래. 어떻게 나라가 저렇게 어려운데 크리스찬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있냐? 이거는 이거는 제정신이 아니잖아요. 크리스찬의 정신이 아니잖아. 예. 아이고 목사님 뭐 기도한다고 뭐 바뀌어요? 아이고 참, 기도한다고 바뀌냐고. 그것도 나도 내가 오늘 또 기도하다가 금방 적었어. 우리가 기도한다고 세상이 바뀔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까? 이렇게. 그런데 자꾸 다 들어봐. 창세기 이십 장 칠 절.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뭐하리니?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내게 속한다 하사 정녕 죽을 줄 알지니라. 십칠 절로 넘어갑니다. 창세기. 그렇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뭐하매? 기도하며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생산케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연고로 아비멜렉의 집 모든 태를 다 치셨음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기도 들었어, 안 들었어?
그러니까 기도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럼 지금 내가 하나만 찾아서 그러지 성경을 쭉 보면 다 저런 기도의 역사의 간증의 기록이 성경이야. 예, 다 이렇게. 아, 그러니까 성경의 기록이 끝나서 그러지 우리도 참 중문교인들이, 한국의 크리스찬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함으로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저렇게 잘 되었다고 성경의 기록이 완성돼서 그러지 지금도 기록된다면 그것도 기록될 수 있을 수도 있겠구나. 아니, 제가 조금 뭐, 뭐 어떻게 말하면 좀 건방지다고 할 수도 있지만 솔직히 성경의 기록이 끝나서 그렇죠. 계속된다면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도 기록될 내용이 있을까 없을까? 있을 수도 있지. 여기서 끝나서 그렇지 완성돼서 지금도 계속 기록이 되어. 그런데 확실한 거, 여기는 기록은 끝났지만 완성돼서 하늘나라에는 계속 기록되어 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거는 이 새벽 여러분 나온 것도 다 기록이 돼 있어. 어, 오늘 또 새벽에 일어나 나온지라, 대단한지라 이렇게. <laughs> 어, 어디 책에? 하늘나라의 책에 다 지금 이렇게 기록되어 가고 있어요. 아멘. 그러면 좋은 건 좋게 기록되지만 나쁜 건 어떻게? 나쁘게. 이게 원래 이제 한국말에 나오는 느낌인데, 아까 우리는 이게 성경은 항상 죽었더라 죽었더라 그러잖아. 근데 이제 죽어서 될 사람이 있고, 우리는 우리가 볼 때는 죽은 게 아니고 돼진지라 그런 것도 있잖아. 뭔 말인지 알아듣죠? 뉘앙스상. 그렇다면 지금 네가 하는 일이 기록이 되어갈 때 하나님이 네 기록을 어떻게 해가고 있는지 인지하냐? 그냥 정권만 창탈하고 권력만 쥐면 다 하는 줄 아냐? 그 속에 진실이, 그 속에 나라를 위함이 있는가? 그냥 너 개인적인 욕심만 추구하고 가는가? 이 가룟 유다 같은 인간아, 이 헤로드 왕 같은 인간아, 이 빌라도 같은 재판관아, 군중의 심리에 쏠려서 죄 없는 예수를 유죄 판결한 네가 그냥 그러고 끝난 줄 알았지만 이천 년 흘러오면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계속 그렇게 기록해서 지금도 모든 크리스찬 입속에 그 얘기가 달려져 있잖아. 만약에 빌라도가 이걸 알았다면 어떻게 했을까? 니들이 아무리 그래도 예수는 무죄다 그랬을 거 아니야. 근데 그럴 줄 저도 알았을까 몰랐을까? 몰랐겠지. 아마 알지도 좀 몰랐겠지. 모를 수도 있고 알 수도 있고. 제가 지금 해드리려고 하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오늘 여러분의 삶이, 하나하나 그렇게 다 기록으로 남겨져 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하는 말이 뭔 말이야? 모르고 하는 말은 소용없고요. 알고 하는 말이 옳은데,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좋으면 일 등이고, 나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좋으면 이 등이고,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나쁜 놈이면 나쁜 놈이고, 나쁜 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나쁜 놈이면 진짜 나쁜 놈이고, 그게 내 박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그것도 중요하지만 알고 보니 어떤 사람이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알고 보니 어떤 사람이냐 이게 중요한 거다. 알고 보니 어떤 사람이냐 이게 중요한 거다. 그렇지. 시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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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마리아가 마리아가 이렇게 계속 나오는데 지금 다시 한번 띄워보세요. 예. 저기 십육 장 일 절로 예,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 그 야고보의 엄마, 엄마가 좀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게 야고보를 찾아보니까 마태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 나와. 예, 거기서 더 같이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런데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만 있는 게 아니고 마태복음 십 장 삼 절에 가보면 야고보가 또 나와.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 세티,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그러니까 야고보가 누구 아들이 있고 세베대 아들이 있고 또 누구 아들이 있고 알패오의 아들이 있고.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을 가보세요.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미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뭘 구하니, 예, 예수께 가르쳐 뭘 원하느냐 하는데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소서. 그렇죠? 예, 그래서 아하, 이, 이 이름이 계속 안 나오다가 지금 저 야고보의 엄마 마리아가 누구 엄마 같아요? 어? 세베대의 아들 엄마 같아 보니까. 예, 이 엄마가 대단해. 그래서 꼭 자기 두 아들을 어디다가 앉혀놓으려고 그래요. 우편 좌편에. 예, 그래갖고 남들한테 뭐 뒤지게 얻어먹어 욕을. 그러니까 이게 자기는 모르지. 그냥 내 아들 다 뭐 하고 싶어 갖고 그냥. 근데 욕심도 진짜 그지? 예? 예, 그냥 구원해 주면 됐지. 막 어디다가 앉혀? 우편에. 또 하나는 이걸 나라로 가면 좌의정 영의정 다 누구를 시켜달라 이거요. <laughs> 여러분도 기도 속에 아마 그런 끼가 좀 있지 않아? 아니요? 아니 근데 꼭 그 나쁜 건 아니요. 그냥 어, 자식 잘 되기 위해서 기도, 기도 계속 엄마, 엄마 심정으로 그렇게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 마가복음 십육 장 이 절로 가세요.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 해 돋은 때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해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자, 저것도 아, 저, 저것도 저 사람들 참 훌륭하고 좋은데 완벽하지는 않구나 하는 게 느껴지는 게, 왜냐면 이 무덤을 막아놓은 돌이 무겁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여자들이 옮기기는 어려워. 그러니까 이제 하고 저 무덤 돌을 왜 지금 뭐를 준비했으니까 향품을, 그러니까 예수님 시체에다 발라야 되는데 무덤을 막아놨으니까. 근데 그 걱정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왜? 예, 그 다음 절 사 절 넘어가세요. 눈을 들어본 적 돌이 벌써 굴려졌으니 그 돌이 심히. 그러니까 뭔 걱정하고 있어 지금? 그렇지. 벌금 천 원 내가 받아와야 돼. 예. 아하, 다 돌을 굴, 굴러져 있는데 저걸 누가 굴, 굴, 옮겨놓지 하고 쓸데없는 걱정. 이런 쓸데없는 걱정하는 사람들이 바글바글 수두룩. 맞아요, 틀려요? 또 시인을 안 하네. 맞아요, 틀려요? 오늘 제가 볼 때 <clears throat> 이게 심리학적으로 누가 통계 낸 사람도 있는데 우리가 하는 걱정 구십 퍼센트는 다 쓸데없는 걱정이야. 예. 다 해봤자 또 걱정해봤자 또 그 바뀌어 안 바뀌어. 그 누가 그런 멋있는 말을 또 만들더라, 만들었더라고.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어차피 걱정할 거 없겠네. 어, 시작. 이제 걱정했어. 그러니까 걱정이 어떻게 됐어? 없어졌어. 그러니까 이제 뭐 할 필요 없어. 그렇지. 그런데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져? 안 없어져. 그러니까 어차피 안 없어지는 걸 뭘라고 걱정하냐 그 얘기요. 알, 알아들었지? 뭔 말인지는. 그러니까 이러나 저러나 뭐 할 필요 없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니 걱정할 거 없고, 걱정해도 걱정이 안 없어지니 어차피 안 없어질 거니까 걱정할 거 없고, 그러나 저러나 뭐는 할 거 없다. 그래서 아무것도 어, 그 말을 단어를 바꿔봐. 아무 걱정도 하지 마라 그 말이요. 아무 염려하지 마라. 아무 걱정하지 마라. 왜? 그 걱정이 오늘 여러분의 병이 있다면 그 병에 만든 원인이 그 걱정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 목사님, 저는요 걱정 하나도 안 했는데 암 걸렸어요. 좀 이해가 되는 얘기를 해봐봐. 그러니까 분석을 해보라니까 다 들여다보면 이게 그걸 심리적이라 그러거든요. 이게 심리적인 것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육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심리적인 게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영적인 것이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이 심리적으로, 심리적인 것이 육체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자, 그 다음에 네.
무덤에 들어가 흰옷 입은 한 뭐가? 청년이. 이제 저기까지, 오늘은 이제 저기까지인데, 자, 청년이라고 써 있어. 청년. 이게 청년을, 저 청년이 청년이요 천사요. 그치? 그러면 왜 천사라고 안 쓰고 청년이라고 썼을까? 이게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을 가보세요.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 누가 한번 했어요? 누가? 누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지 오정쯤에 그가 장막문에 앉았다가 눈을 들어본 적 몇 시? 사, 아, 아까는 뭐라고 그랬는데? 금방 읽어놓고 또 그러면 어떡해요? 아까 누구라고 그랬어? 에? 아니, 창세기 십팔 장 일 절 누가? 그랬지. 누구라고 그랬어? 여호와께서. 그런데 이 절 눈을 본 사람, 지금 누가 누구요? 지금 여호와가 사람이야. 그렇지? 여호와라고 했다가 사람 셋이라고 했다가, 그렇지? 자, 십구 장 일 절로 가보세요. 창세기 십구 장 일 절. 날이 저물 때 그 두 뭐가? 천사가 소돔의 이름이, 아, 아 아까는 뭐라고 그랬다가 여호와라고 그랬다가 또 뭐라고 그랬다가 사람 셋이라고 그랬다가 이번에는 천사라고 그랬다가, 그러니까 여호와라고도 표현했다가 사람으로라고 표현했다가 천사라고도 표현했다. 그러니까 표현이 세 개가 다 다른데 제일 잘 표현된 게 뭐예요? 여호와요? 천사란 말이에요. 천사. 아, 천사. 자, 그러면 이제 왜 저렇게 표현을? 저, 저 신기한 얘기 한번 나, 나온 김에 신기한 얘기 한번 한번 써봐. 아까 창세기 십팔 장에 천사가 몇 시 갔어? 셋이. 십구 장에 몇 시 갔어? 둘이. 하나 어디 갔어? 그렇죠? 하, 하나 어디 갔냐고. 그런데 진짜인지는 모릅니다. 네, 신기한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을 한번 가보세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네가 아직 오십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 가로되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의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 가만있어 봐. 아까 셋이었는데 둘로, 근데 하나가, 그 하나가 혹시 예수님 아니냐라는 좀 근거가 백 퍼센트는 모르지만 좀 말이 안 되는 얘기 같지만 이, 그, 그, 그지? 음, 그럴 수도 있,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나라고 그냥 생각을 해봤다 그 말이야. 뭔 말인지는 알아들었죠? 어허. 자, 요제는 이제 요 얘기입니다. 아하, 천사와 사람 상당히 뭐구나, 비슷하구나.
비슷하구나. 왜? 그러니까 사람과 천사를 공용같이 이렇게 언어를 써. 천사는 천사라고만 하고 사람은 사람이라고만 해야 되는데, 사람이 뭐 같기도 하고 천사 같기도 하고 천사는 뭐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실 때 내가 그때 있었으면 내가 하나님한테 조언을 해드렸을 거야. 뭐를? 천지를 막 만드시고 동물을 막 만들 때 하나님 원숭이는 만들지 마세요. 왜냐하면요, 원숭이 만들어 놓으면 인간들이 원숭이가 사람으로 진화했다고 쓸데없는 소리 할 거니까 아예 인간하고 비슷한 원숭이는 만들지 마세요. 내가 그 얘기를 해서 원숭이를 안 만들게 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일리가 있지, 그치? 일리가 있지. 예, 예, 예. 그런데 그런 것처럼 아하, 하나님이 어떤 그 만드신 창조한 어떤 그 원리 속에 천사는 어떻게 만들까? 사람은 어떻게 만들까? 자, 아주 중요한 말이죠. 인간을 만들 때 누구의 모양과 형상대로. 자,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아까 사람, 천사, 그 다음에 하나님. 아하, 물론 하나님은 형체가 없어. 영이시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인간이니까 누구하고 똑같았어? 인간이지, 그치? 아, 그러니까 이 인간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모습도 조금은 나타나고 인간의 모습 속에 천사도 모습도 나타나는구나. 아하, 인간이 그거 대단하구나, 그지? 예, 예. 근데 여러분 천사 봤어, 안 봤어? 안 봤지? 왜? 안 보여. 왜? 완전한 영이니까. 아마 근데 지금 아브라함은 천사 봤어, 안 봤어? 에? 아, 봤잖아. 밥까지 대접했잖아. 롯도 봤잖아. 그래서 난 또 그 기도를 해 요새. 아니 뭘라고 구약에만 나타나고 지금 안 나타나. 나타나봐요 지금도 좀. 제가 그렇게 기도를 해. 좀 보여줘봐요 좀. 예, 보여줘봐요. 계속 여러분 기도해서 천사 보면 간증을 하나 써서. 그것도 저는요 용은 확실하게 봤어요. 용은. 아우, 내가 진짜 그림을 못 그려서 그러지. 왜 우리 김진규 감독 그림 잘 그리는 형제 있죠? 왜 우리 교회 와서 간증도 여러 번 했잖아. 그 친구는 그냥 보면 그걸 그냥 사진 찍듯이 그림으로 그려내잖아. 내가 만약에 그, 그 형제가 그 용을 내가 본 것처럼 봤다면 진짜 용을 그대로 그려놓으면 아유, 어, 용을. 그래서 주여 천사도 보여주시옵소서. 더, 더 올라가서 하나, 하나님, 저는 예수님은 봤거든요. 어, 예수님은 봤어요. 예. 그런데 그 용도 봤어요. 그런데 천사는 아직 안 보였어요. 천사. 그래서 천사를 보면 틀림없이 뭐하고 많이 닮았겠다. 사람하고. 예.
근데 천사가 무슨 옷을 입었어요? 흰 옷을 입었어요. 아, 그러니까 뭔 옷을 입어야 되겠다? 그렇게 가지고 다 흰 옷 입힌 분도 있어요 또. 예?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너무 뭐 하지 마라, 오버하지 마라. 그런데 참 신기해요. 우리나라 그만할까? 에? 그만 어떻게 시간 지났는데 조금 더 해요? 그래봐야 뭐 어차피 집에 가면 또 뭐야 어차피. 잘 봐요. 우리나라는 귀신으로 나올 때 다 뭔 옷 입고 나와. 그렇지. 미국은 귀신으로 나올 때 다 뭔 옷 입고 나와? 검은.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어, 왜 그런가? 다 장례할 때 미국 사람들은 대, 대개로 무슨 색깔 옷을 입혀서 보내? 검은. 한국 사람은 그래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또 생각, 생각을 해봤다 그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한국 귀신은 어떻게 나오고? 하얗게 나오고, 미국 귀신은 시커멓게 나오고. 그런데 천사들은 다 뭔 옷 입고 나온다? 흰 옷. 이게 항상 표현을 그렇게 해서 그래. 아, 그러니까 여러분은 뭔 옷을 입어야 되겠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저기 전에 전에 어느 그 뭔 기도원의 출신들 그 여자 원장님들은 다 뭔 옷을 입혔어요 그때. 다 흰 옷을 입혀, 흰 옷을 입혀. 뭐 일리도 있지만 근데 내가 아까, 아까 얘기했죠. 너무 뭐 하지 마라, 오버하지 마라. 꼭 흰 옷 입어야만 천사는 아니다. 그냥 이렇게 겨울에는 먼 옷을 입자. 그냥 따뜻한 옷을 입자. 그러니까 흰 옷도 좋은데 문제가 뭐냐면 항상 옷이 뭐야죠. 조금만 잘못하면 그냥 더러워져. 흰 옷이다 보니까. 그래서 불편하니까 그냥 뒹굴어도 표 안 나게 <laughs> 검은 옷을 입었다고 해서 그것이 꼭 잘못이라고 하면 되겠느냐. 두 손을 가슴에 딱 얹어보시고 이렇게 기도할 때 막 기도도 하지만 이렇게 묵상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자꾸 묵상도 한번 해보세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하나님, 내 신앙생활이 인간적 수군지 성령의 감동의 수군지. 마리아가 깬 옥합은 성령의 감동이고 나쁜 건 아니지만 이 마리아들이 준비한 향품은 인간적 수군데 이게 결코 써먹을 수도 없는 그런 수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 주여 성령님, 우리의 신앙생활을 성령님의 감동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게 기도해야 할 핵심 제목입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한번 통성으로 부르고 같이 기도하십니다. 주여.